따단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역사남 최태성 두둥. 네. 자, 여러분들, 와우! 전근대 끝나고 이제 근현대, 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도중에 포기할 수가 없어요. 그죠? 여기까지 왔는데 포기하면 너무 아깝잖아요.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십 강의 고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조금만 달리시면 완강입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완강의 카드를 한번 딱 찍어보는 거 좋잖아요. 그죠? 네. 자, 여러분들 근현대사 한 백여 년의 역사거든요. 자, 요 백여 년 역사 저와 함께 신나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아, 정말 이 십구 세기 조선은요, 무너질 대로 무너지고 있었어. 예, 세도정치, 민란의 시대, 십구 세기는 그렇게 정해지고 있었습니다. 한 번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먼저 어, 이 십구 세기 내부 상황을 한번 좀, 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십구 세기는요, 일단 정치적으로 본다면, 정치적으로 본다면, 네, 바로 이 세도 정치, 소수 가문들이 모든 것들을 장악하고, 예, 매관 매직, 비변사를 통해서 매관 매직하는 이런 세도 정치, 부정과 부패가 심해진 어떤 그런 모습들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경제적으로 한번 보면요. 경제적으로는 바로 매관 매직을 하니까 현직에 있을 때, 예, 확실히 뽑아내겠다라고 하면서 이 세금을 수탈하는 관리들의 모습들이 분명히 나오겠죠. 이런 과정 속에서 세금 체제가 문란해집니다. 당시 세금을 우리는 삼정이다. 전정, 군정, 환곡, 예, 이 삼정이 문란해지는 모습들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저희가 다 배웠던 것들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외적인 상황은 어떤 모습들이 이제 내적으로는 세도정치요, 삼정문란인데 외적으로는 어떤 상황인지 한번 살펴보면, 외적으로는 자, 지금 이 서세 동점의 시대라 그래가지고 이 외국 이양선들, 예, 그 서세 동점의 시대, 즉 서양 세력이 점점 점점 동쪽으로 밀고 오는 그 시점들 속에서 바로, 예, 이양선들, 모양이 다른 어떤 그런 이양선들이 굉장히 많이 출몰하고 있는 위기. 자, 이런 어떤 상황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더라라는 것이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정말 이 위기, 조선은 지금 무너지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다시 한번 그 배를 끌어올리려고 했던 조선의 마지막 불꽃이 있으니 그 마지막 불꽃이 무엇이다? 바로 흥선대원군이다 라는 겁니다. 이 흥선대원군이 이런 모습들을 다시 한번 끌어내려고 노력들 많이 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흥선대원군의 개혁을 한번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흥선대원군의 개혁. 자, 그 개혁의 내용들은요, 여러분들 어렵지가 않아요. 앞에 있었던 그 문제점들, 그 모순들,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한 어떤 그 일련의 과정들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자, 먼저 정치, 세도 정치. 이 세도 정치로 인해 가지고 왕권이 너무 추락한 거예요. 그 소수 가문들이 비변사를 장악하면서 자기들이 모든 걸 다 장악하니까 왕권은 추락한 거야. 당연히 흥선대원의 목표는 왕권을 강화시키는 것. 자기의 아들, 고종, 어려, 열두 살이야. 그 뒤에 있는 아빠, 아빠의 찬스. 아빠 찬스를 이제 여기 쓰겠다는 이야기죠. 그죠? 자, 이러면서 왕권을 무슨 일에 따라 강화시키겠다는 게 흥선대원의 목표였습니다. 그 다음 경제, 전정군정 환곡이 문란하네. 이걸 다시 잡아야 되겠지? 라고 해서 민생을 안정시키겠다. 목표였습니다. 너무 당연한 거잖아. 그지? 그리고 이 외국 배들이 자꾸 출몰하고 통상하자고 하니까 여기에 대한 정책으로서 우리는 너희들하고 놀지 않아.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취하는 모습들. 왕권 강화, 민생 안정, 그리고 통상수교 거부 정책. 이것이 바로 흥선대원군의 핵심이다. 정책의 핵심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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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왕권 강화입니다. 어떤 식으로 그럼 흥선대원군이 왕권을 강화시켰느냐? 자, 일단 여러분 이 세도 정치, 이 세도 가문들이 장악하고 있었던 그 기구 있잖아요. 예, 바로 비변사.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비변사. 이 비변사 이거 폐지시켜야죠. 네, 비변사를 예, 폐지시키는 그런 모습들. 권력이 지금 붙어 있었거든. 예, 이 권력을 나누는 거예요. 집중되어 있는 것을 나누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더라. 자, 먼저 어떻게 나눴을까요? 자, 이게 에, 정치 권력, 군사 권력이 다 몰려 있었거든요. 이걸 나누는 거야. 먼저 정치 권력은요, 예, 의정부로 다 돌려줍니다. 원래 이 조선이라는 나라가 의정부 육조 체제로 출발했던 나라잖아. 다시 분리시키는 거예요. 정치, 그 다음에 바로 예, 군사는 예, 삼군부 이쪽으로 나누는 겁니다. 권력이 한 곳에 있으면 항상 비대해지면서 문제점이 발생하거든요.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비변사를 폐지하고 의정부 삼군부로 나누는 그런 모습들. 핵심은 바로 비변사를 폐지했다라는 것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뭔가 개혁을 할 때 항상 법, 법. 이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우린 고대부터 봤잖아. 그 소수림왕의 그 율령 도입이라든지 이런 쭉 출발해서 항상 개혁의 중심에는 법률을 고치는 모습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어, 조선시대 같은 경우에는 세조 때 출발해가지고 성종 때 경국대전이 완성되었고, 그거의 속편이 바로 영조 때 속대전이 나왔고, 그의 손자 정조가 또 개혁한다고 하면서 대전 통편을 만들었고, 그리고 흥선대원도 개혁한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또 법전을 하나 정비하겠죠. 자, 그 법전이 무엇이다? 그 법전이 바로 예, 대전 회통이에요. 예, 경국대전과 경국대전과 예, 속대전 이런 것들을 서로 만나게 해서 통하게 한다. 옛법과 요즘의 법을 통하게 한다. 뭐 이런 어떤 의미, 대전 회통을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육전조례. 육전조례.
이호 예병 형고, 뭐 여러 어떤 그 부처들의 어떤 그 방법들, 나아갈 방향들, 해야 될 일들, 이런 것들을 지금 정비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쭉 있는 거예요. 자, 이런 법전들 정비뿐만 아니라 뭔가 그래도 왕실의 어떤 권위를 보여주는 뭔가 이미지 보여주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경복궁이 어떤 곳입니까? 조선의 정궁 아닙니까? 그런데 임진왜란 때 불탔단 말이야. 몇백 년 동안 수풀이 무성한, 잡초가 무성한 이 상태로 지금 방치되어 있는 것. 아, 이건 왕실의 그 권위가 아니지. 모름지기 왕권을 강화시키려면 바로 조선의 정궁, 경복궁을 다시 중건시키는 것, 이게 필요하다라고 해서 경복궁을 중건한 대역사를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서울에 가셔가지고 볼 수 있는 경복궁이라 하면 바로 이때 흥선대원군이 새로 만든 경복궁을 뼈대로 하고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근데 여기 여러분 엄청난 돈이 들어가거든요. 돈이 없어. 뭘 어떻게 할까? 기부금을 걷어야죠. 기부금을. 예, 기부금을 바로 이제 원납전이라고 합니다. 원에서 납부하는 돈 기부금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걸 강제로 할당해서 거두니까 사람들이 원망하면서 납부하는 돈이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돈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해요? 정부에 돈을 찍어내는 겁니다. 이게 바로 당백전이라는 겁니다. 일당백, 와우! 무려 백 배의 가치가 되는 그런 화폐를 찍어내는 거야. 자, 예를 들면 우리 오만 원이야. 오만 원 백 배가 얼마야? 얼마니? 나 이때 문과 출신이라서 또 빨리 안 되네. <laughs> 음, 오십만 원, 오백만 원. 맞죠, 감독님? 네. <clears throat> 자, 오백만 원. 네, 어유, 야, 오백만 원짜리 지폐가 나온다고 하면 생각을 해봐. 요즘 이게 참 이게 세뱃돈 같은 경우도 옛날에 만 원짜리 이렇게 줘도 어, 감사합니다 그랬거든. 지금은 오만 원짜리가 있으니까 오만 원짜리가 나오지 않으면 왠지 모르게 표정들이 <laughs> 이게 뭐냐면 세뱃돈의 인플레이션이에요. 그죠? 어, 화폐 가치가 떨어진 거야. 똑같아요. 일당 백이야. 백 배 가치를 올리니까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물가는 올라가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인플레이션 현상이 벌어지면서 상당히 많은 문제점들을 발생하기도 하더라라는 거 일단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어쨌건 왕권을 강화시키기 위한 참 이 흥선대원군의 어떤 그 노력들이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중앙은 이제 이런 식으로 비변사 없애고 경복궁 중앙하고 뭔가 왕권을 강화시킨 모습 보였어요. 다음은 이제 지방이야. 지방에서 그 지방 세력들이 막 그냥 꿍짝꿍짝 하면서 자기들끼리 막 부정과 비리를 저질렀잖아요. 그 온상이 어디냐? 그 중심이 어디냐? 바로 그곳은 바로 서원이다. 서원에서 제사 한번 딱 지내려고 하면요. 왜냐면 교육과 제사를 지내는 곳이니까 제사를 딱 지낸다고 하면요. 그 지역의 인근 지역 마을 사람들 싹싹싹싹 뺏어가지고 제사를 치르는, 백성들의 고열을 빼먹는 그런 곳이 되었다. 이거 안 된다 라고 해가지고 서, 흥선대원군이 서원을 정리하게 됩니다. 어, 이 서원 정리 어디서 막 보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전에?
그렇죠. 영조 때. 영조 때도 서원을 정리하죠. 흥선대원군도 서원, 서원을 정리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무려 서원을 사십칠 개만 남겨두고요. 자, 싹! 싹 없애는 예, 그런 모습들이 있더라라고 하는 거. 사십칠 개만 살아남고 그 다음에 싹 정리하는 모습들. 여러분 이거 쉬운 게 아닙니다. 이 기득권을, 기득권과 지금 맞서 싸우는 거예요, 지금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게 그냥 아하 없애! 이거 없애지는 게 아니라고요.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만동묘. 이 만동묘도 역시 없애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만동묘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뭐냐면 중국 황제를 모시는 그런 곳이에요. 예? 웃긴 거는 중국은 안 해. 이게 임진왜란 때, 임진왜란 때 그 우리를 도와줬던 명나라 황제 있잖아요. 그 황제를 모시고 있는 거야. 중국도 안 모시는데 우리가 모신다? 이거 되게 웃기지? 뼛속까지 사대주의. 뼛속까지. 되게 웃기지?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는 혹시 그러지 않나? 우리도 한번 둘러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살았더라면 이 만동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라는 거, 과연 우리의 지금 생각으로 이걸 바라볼 수 있었을까? 글쎄요. 어쨌건 흥선대원군은 아니었던 거예요. 뭐야 이거 지금? 이거 왜, 왜, 왜 우리, 우리랑, 우리랑 관련이 없는 중국에서도 제사 지내지 않는데 우리가 왜 이게 돈을 내가지고 왜 이걸 왜 하는 거야? 여기 모여가지고 꿍덕꿍덕 이건 아니다 라고 해서 만동묘를 폐지하는 모습들. 근데 여러분들 조선을 있게 한 임진왜란 때 망하기 일보 직전였던 이 조선을 있게 했던 그 명나라를 모시지 않는 것, 이거는 배은망덕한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공격받을 거예요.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결코 이게 당연한 듯하지만 당연하지 않다는 거. 이게 이 시대의 어떤 그 모습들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어쨌든 이제 이런 어떤 왕권 강화의 어떤 모습들을 보이고 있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민생 안정입니다. 자, 일단 세금의 어떤 그 체계가 어떻게 되냐면, 아, 전정, 네, 이거는 토지세죠. 그죠? 그 다음에 군정, 네, 군대 안 가는 대신 포내는 거, 네, 그 다음에 환곡, 봄에 곡식 빌렸다가 가을에 갚도록 하는 제도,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이게 삼정이란 말이야. 근데 삼정이 이제 문란스러웠단 말이야. 자, 그래서 전정. 땅 갖고 있는데 세금 안 내. 있는 자들 말이지. 그죠? 다 조사합니다. 이게 뭐냐면 바로 양전사업. 양전사업. 이걸 토지조사사업이라 그래요. 자, 하면서 땅이 너 있네, 너 세금 내. 이러면서 이제 세금을 걷어들이는 그런 모습들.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군정이야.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한 핵심적 카테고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이 군정에서 뭐냐면 여러분들 그 이전에 왜 영조 때 균역법이라는 걸 시행했다. 일 년에 두 필 내는 걸 일 년에 한 필 내도록 했다는 거 배웠습니다. 여러분들 균역법. 대동법 할 때 배웠어요. 자, 그 균역법. 포를 내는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균역법에서도 양반은 열외야. 조선시대는 원래 양반은 군대 안 가. 그러니까 군역의 열외가 양반이란 말이에요. 균역법도 역시 일 년에 한 필이지만 그 양반 내는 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이 호포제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냐면 집집마다 호, 집집마다 포를 내라는 거예요. 즉, 이 말은 곧 뭐냐면 양반도, 양반도 군포를 내라는 거예요. 와우. 양반의 특권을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선언한 겁니다. 굉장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결국 쉬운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 왜? 이들이 기득권이거든. 이들이 법을 만들고 이들이 권력을 갖고 있고 이들이 모든 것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들의 권력을 내려놓겠다라고 하는 싸움은 쉬운 싸움이 아니라고요. 그런데 지금 그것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불안한데. 자, 환곡은 뭐냐면요. 이 공무원들이 개입해가지고 봄에 곡식을 빌려준 다음에 가을에 세금을 엄청 뜯어먹는 거예요. 나쁜 것들. 그래서 공무원을 빼버리는 거예요. 그 지역 사회에 덕망 높은 사람을 뽑아서 그 사람이 그 창고를 관리하면서 자치적으로 운영토록 하는 게 바로 사창제. 그러니까 공무원들의 개입을 막겠다라는 의지가 지금 여기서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됐죠? 자, 이런 어떤 그 개혁들을 지금 보이고 있어요. 왕권 강화, 민생 안정. 그런데 제가 얘기했지만 이 모든 것들이 다 기득권과 사사건건 부딪힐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그죠? 결국 두고 보자 라고 하는 그 기득권들이 고종이 이제 십 년, 좀 이제 이십 대가 된 거야. 아, 그 어린 나이가 이제 이십 대가 된 거야. 그러니까 고종이 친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고종 직접 친정하십시오 라고 하면서 흥선대원군을 몰아냅니다. 자, 그게 뭐냐면 바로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이 최익현이라는 인물인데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이 경복궁 중건. 경복궁 중건 여기서 이제 원납전 돈 많이 걷고 있어요. 그죠? 자, 그리고 두두두두두 준준준준준 바로 이 호포제. 이거야말로 정말 양반들을 무르르르 떨게 했던 것이죠. 게다가 만동묘 폐지 이런 것들 하나의 명분이 되는 거예요. 에, 이런 배은망덕도 못한 말도 안 된 뭐 이런 것들. 경복궁 중건 원납전이라든지 호포제 이런 건 경제적인 어떤 그런 아, 손해를 보니까 열받는 것이고 만동묘는 하나의 명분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배은망덕한 이런 하면서 나오는 것이죠. 결국 이런 것들을 빌미로 해서 이런 것들을 빌미로 해서 누루루루루루루 나온 게 바로 최익현. 최익현의 탄핵 상소. 물론 최익현, 탄핵이라고 하는 말은 지금, 지금의 단어이기 때문에 이걸 지금 이게 딱 쓰기, 최익현이 탄핵입니다. 이게, 이건 아니라는 얘기죠. 근데 형식상 이렇게 보니까 지금의 탄핵과 같은 의미라는 얘기죠. 최익현은 고종이 친정하십시오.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라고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애둘러 이야기하면서 흥선대원군을 쫓아내도록 하는 모습들이 나타났기에 지금 우리 현대 의미에서 탄핵 상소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익현의 탄핵 상소를 딱 올렸고 결국 흥선대원군은 이 결과 물러나게 됩니다. 왜? 그의 아들이 이제 진짜 임금을 할 수 있는 나이가 됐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이 최익현이란 이 인물, 이 인물은 또 등장할 겁니다. 이 최익현이란 인물은요, 앞으로도 계속 등장할 거예요. 이제 이후에 조일수호 조규를 체결할 때, 즉 강화도 조약을 체결할 때 도끼 들고 나타나요. 무서운 분이에요, 이분. 그래서 내 목을 치기 전에는 절대 개항할 수 없다라는 아, 엄청난 분이십니다. 그래서 개항 반대를 외쳤던 그런 분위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이 을사늑약을 통해서 외교권이 이제 강탈당할 거거든요. 그때 이제 또 을사의병, 의병으로서 또 활동하는 모습들도 있을 겁니다. 인생 자체가, 그냥 삶 자체가 저항, 한 그 보수의 가치, 보수라고 하는 것은 지금 현재 우리가 지켜야 될 것들을 지켜내겠다라고 하는 그 가치, 그 가치를 지키는데 정권이 바뀐다고 해서 입장이 바뀌거나 소신이 바뀌는 그런 모습들은 일관된 모습으로 보여주는, 어찌 본다면 진짜 보수의 어떤 모습들을 이 최익현이 보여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결국은 흥선대원군은 최익현의 탄핵 상소와 함께 결국 물러나게 되면서 십 년의 치세가 끝나게 되는 겁니다.